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극적인 반전, 극적인 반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컴컴하고 천둥 번개는 몰아치고 비바람은 거세어 옆에 스치고 지나가는 가로수들은 뿌리채 송두리째 뽑혀서 나뒹굴어 떨어집니다. 강물은 흐르고 넘쳐서 가는 길에 가는 길목을 가로막고 여기저기 피신하느라고 날짐승들은 바빠 있습니다. 그 어두운 밤을, 그 컴컴한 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 수밖에 없고 가야 하는 것은 주어진 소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잠들어 있는 그 시간에 두려움과 공포로 떠는 그때에도 쉬지 않고 앞만 향해서 달려갑니다. 비록 현실은 불가능이요, 다리는 텅텅 부어서 더 이상 한 발자국도 뛸 수 없는 고통과 고난의 그 마지막 지점까지 서 있습니다. 하지만 가야 할 길은 남아있는 것이고 남아있는 소명을, 그 사명을 다 이루기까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한계를 넘어서 뛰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잠시 잠깐 편하기 위해서 그 자리 그 위치에 멈춰선 순간 다시는 뛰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 너무도 다가오는 통증과 고통이 크기 때문에 그 자리에 안주하는 순간 더 이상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미 한계의 한계를 넘는 길이요, 일반적이고 보편적이며 상식적인 방법으로는 넘을 수 없는 한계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라톤의 코스는 생명이 다하는 그 지점의 거리라고 합니다. 하지만 마라톤의 코스의 사십일 킬로미터, 십구 킬로미터보다 더 이십 킬로미터나 먼 길을 가야 하기 때문에 뒤돌아볼 시간도 지금 당장의 현실에 매이고 갇힐 시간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계의 그 이상을 넘어 그 어떤 고통과 통증과 진통 속에서도 뛰어가는 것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비웃습니다. 조롱합니다. 멸시천대합니다. 왜 그와 같이 그 어렵고 힘든 일을, 무익한 일을 하냐고 소리를 지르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고통과 고난을 안고 한계 그 이상을 넘습니다. 고통을 조금이라도 더 의식한다면 그 고통 속에, 통증 속에, 진통 속에 매몰돼 버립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아픔과 진통보다, 이 병마의 고통보다 더 하늘을 의식합니다. 더 기뻐합니다. 고통도 쓴잔도 마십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또다시 걷습니다. 또다시 뛰어갑니다. 고통을 기쁨으로 승화합니다. 고통보다 감사를 더 찾고 구합니다. 고통에 박자를 넣고 리듬을 넣습니다. 그 온몸으로 다가오는 진통의 소리에도 박자를 넣고 리듬을 넣어서 그 고개 고개 고개를 넘어갑니다. 그와 같이 우리에게 주어진 어두컴컴한 지금 당장의 현실도, 그 삶의 위기도 지금 당장 주어진 그대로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어떻게 해야 하냐고 육의 생각과 사고로 묻고 따지고 지적하고 정죄하며 분노하고 혈기를 낸다면 도무지 이 막다른 골목에서 길을 낼 수 있는 방식은 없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계 한계를 넘습니다. 안 되는 것, 할 수 없는 것, 불가능한 것을 나도 알고 너도 알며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식선에서, 일반론에서, 보편론에서 멈추어 선다면 지금까지 수고하고 애썼던 것이 다 헛되게 됩니다. 모든 수고와 애씀으로 불가능의 한계를 넘어서 그 마지막 꼭지점에 서 있는데도 생각지 못하게 일이 중지가 되어지고 구속이 되어지며 위기 가운데 봉착합니다. 그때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며 그 어떤 방식으로도 벗어날 수 있는 방식이 없습니다. 하지만 땅에서 찾을 수 있는 답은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오로지 하늘 앞에 머리를 두릅니다. 하늘 앞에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슬픈 베옷을 입고 울부짖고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하만의 그 음모를 모르드개가 어떻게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죽음의 시간만 찰깍찰깍 다가옵니다. 그 억울해도 피할 수 없는 그 운명의 죽음 앞에서도 오로지 하늘 앞에 머리를 열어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슬픈 베옷을 입고 잿더미를 뒤집어 쓰고 울부짖습니다. 그 기도에 응답하신 대로 결국 극적인 반전이 일어나 하만이 죽이려고 세웠던 장대 위에 하만을 매달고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려는 그때 그날이 하만 족속이 죽는 그날이 되었습니다. 남자비를 하는 자, 남을 모함하고 죽이려 하는 자는 결국 자기 자비가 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어려움과 위기와 환난의 끝점에서도 그 한계를 넘어서 한계 이상을 가려 할 때, 그 위기를 넘으려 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위기를 넘어 또다시 하려 하고 가려 한 자에게만 기적이 일어나고 표적이 일어납니다. 병마의 현실의 아픔과 고통은 무겁습니다. 하지만 그 현실의 병마의 아픔과 고통에 눌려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여기 아프다 저기 아프다 할 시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이기는 에너지, 생명의 에너지로 그 위기를 돌파합니다. 주어진 한계 그 이상을 넘어갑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합니다. 안 되는 것을 되게 합니다. 할 수 없는 것을 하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계 그 이상을 넘어서 끝까지 하는 자에게 극적인 반전이 일어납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도우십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생각과 사고와 마음의 문을 열어 하늘을 찾고 구하고 두드리며 빛을 향해 걸어나간 자에게만 결국 마지막 극적인 전환이 일어나고 극적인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며 하루를 이기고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